이번에 말씀 나눌 사례는 요양원에서 계시는 할머니 사례입니다. 이 할머님은 79세세요. 그러니까 이제 곧 80세가 되실 어르신인데요. 남편 되시는 분이 일찍 돌아가셨어서 혼자서 살고 계셨어요. 할머니 소유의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할머니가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내 아파트에서 내가 살고 있었는데 딸이 그거를 팔고 딸네 집으로 이제 모시고 갔대요. 모시고 갔는데 딸도 워낙 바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요양시설로 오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지금도 딸은 바빠요. 그래서 나 요양시설에 와 있는데 자주 찾아오지도 못해요. 그래서 나 너무 적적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할머니가 나는 그래도 좀 건강한 편이에요. 나는 건강하고 똑똑해요. 여기 요양시설에서 노래 같은 거 하는 수업하면 다른 할머니들은 노래 따라 부르지도 못하는데 나는 그거 가사 하나도 안 틀리고 다 따라 불러요. 그리고 몸도 건강해서 여기서 하라 그러는 거 나는 뭐 다 잘해요. 근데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건강한 게 이게 나는 자랑이지만 사실은 여기서는 건강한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건강하지 않은 할머니들 위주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니까 내가 볼 때는 건강하고 똑똑한 내가 볼 때는 저거 뭐 유치원 애들이나 하는 거를 자꾸 하라 그런다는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머니가 갑갑하니까 아우 나는 밖에도 외출도 해보고 싶고 여기 요 층 말고 다른 층에도 가고 싶은데 다른 층 가는 것만 해도 뭘 노트에 적어야 된다 하고 그렇게 규제가 많고 그래서 다른 층도 잘 못 가고 그리고 선생님 저는 버스나 택시 타고 외출도 다녀오고 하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하니까 너무 답답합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그리고 여기가요. 할아버지들은 내가 건강하고 똑똑하고 그래서 그런지 왜 이렇게 나한테 자꾸 추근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할머니 말씀은 이래요. 아니 뭐 가진 것도 없고 뭐 하나 내세울 것도 없어 보이는 할아버지가 자꾸 와서 대시를 하니까 할머니가 너무 짜증이 난대요. 그래서 싫다고 아니라고 이렇게 거절을 했는데도 그 다음에 프로그램 할 때 만나면 그 할아버지가 또 와서 내 옆에 앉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그거 싫어서 저 그 프로그램 안 나갈까 봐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이 시설에 들어와 계시는데 만족스러운 건 없고 불만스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 말씀이 그래요. 밥 하나는 잘 챙겨줘요. 그러세요. 근데 할머니 표현에 의하면 선생님 여기 밥 챙겨주면 그거 먹고 좀 쉬다가 조금 있으면 또 밥 챙겨주면 또 밥 먹고 또 프로그램 하나 하다가 그리고 저녁 되면 자는 거예요. 그러면 또 눈 뜨면 그 다음 날이에요. 똑같아요, 선생님.
뭐가 재밌어요? 하나도 재미가 없어요. 나 그냥 예전처럼 내 집에 가서 뭐 여기처럼 밥이 훌륭하지 않으면 어때요? 그냥 내 집에 가서 나 혼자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기 단체 생활 해야 되니까 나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내 집에 다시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상담을 하신 사례예요. 그래서 이제 할머니하고 이제 얘기를 나눠봤죠. 근데 제가 앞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할머니 소유의 집에 살고 있었는데 그걸 딸이, 할머니 의향은 아니잖아요. 지금 파는 게. 근데 딸이 그걸 팔았잖아요. 그리고 딸네 집에 갔다가 지금 시설로 보내졌다? 이거는 저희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말씀드리면 학대예요. 일단은 할머니의 재산을 딸이 이렇게 다 처분을 할머니의 동의 없이 처분을 했기 때문에 경제적 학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할머니가 이 시설에 이렇게 오는 거 원하지 않았잖아요. 난 그냥 내 집에서 지금도 살고 싶단데 이 시설로 오시게 됐으니까 이거는 시설에다 갖다가 맡겨버린 셈이 되니까 유기, 방임 뭐 이런 개념들이 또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 할머니 집 판 돈은 어디로 갔는지가 지금 밝혀지지도 않고, 그리고 할머니는 나는 외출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 이렇게 묶여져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학대라는 관점으로만 적용을 해봐도 여러 개가 지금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나중에 요양시설을 혹시라도 선생님들이 가실 기회가 있으시면 가서 어르신들 얘기를 이렇게 잘 따뜻한 시선으로 들어드리는 건 좋아요. 좋은 건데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100% 다 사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어르신 같은 경우도 저한테 말씀하신 게 상당 부분 다 틀린 얘기가 더 많아요. 사실이 아닌 얘기. 할머니는 망상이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바르지 않은 생각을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에요. 저희가 원장님하고도 통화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 할머니 소유의 집은 아직도 그대로 있답니다. 팔지도 않았고요. 명의도 할머니 명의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그 시설에 들어오신 분들이 대체로 그러세요. 아, 나 시설에 들어오기 싫었는데 들어왔어. 나 나가게 해줘. 막 이렇게 화를 내시지는 않지만 어떤 계기로 이 시설에 들어오시게 됐는지를 물어보면 그 내용 안에는 불만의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얘기하신 걸 이렇게 종합해 보면 나는 들어오기 싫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들어오게 됐네요. 이런 뉘앙스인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시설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잘 판단해서 가려서 들으셔야 돼요. 이 어르신이 우리 왜 장기요양하면서 등급 받는다는 얘기 들으셨죠? 건강 등급을 몇 등급을 받으신 분이냐면 2등급이에요. 2등급은요. 1등급은 와상노인이라고 해서 침대에서 못 일어나시는 어르신이에요. 계속 누워서 돌봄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1등급. 그 다음 등급이 2등급이에요.
그러면 이분도 건강이 좋은 편은 아니란 얘기예요. 주야간보호센터 있죠. 애들로 치면 어린이집 같은 곳. 거기 가시는 분들이 4등급이에요. 그럼 한번 보세요. 1등급은 와상 어르신이고 주야간보호센터 다니시는 분들이 4등급이 많고 3등급도 있기도 있으세요. 근데 4등급이 많으세요. 그러면 이 중간에 있으신 2등급과 3등급인데 3등급은 4등급 쪽으로 좀 가까우시고 2등급은 1등급 와상과 3등급 사이니까 건강이 그렇게 좋은 분들은 아니시란 얘기예요. 이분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똑똑하고 건강하고 밖에 외출도 뭐 버스나 택시 타고 다녀오실 수 있는 분이라면 이분은 애초에 2등급을 받기도 어려우시고 또 그런 건강 상태라면 요양시설이 아니라 그 건강하신 분들이 가시는 양로시설로 가셨어야 되는 분이에요. 이분 말씀이 만약에 사실이었다고 하면 이분은 양로시설에 가셔서 거기에서 맞는 프로그램을 하셨다면 만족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로시설은 건강이 괜찮은 분들이 가시니까 그분들 상태에 맞는 프로그램이 개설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요양시설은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오시는 곳이고 게다가 이분은 2등급이기 때문에 그분의 인지라든가 그분의 어떤 기능 상태 이거에 맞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도록 해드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원장님하고 말씀을 나누어서 건강이 그래도 요양시설이지만 이 안에서도 등급 차이가 있으시니까 등급이 좀 괜찮으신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조금 많이 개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하고 상담하신 어르신이 그냥 이 요양원 그 원장님하고 저희하고 대화를 나눌 때는 저희가 무슨 뭐 고자세고 원장님이 저 밑에 분이어서 우리가 뭐 지시하듯이 얘기하지 않고 저희랑 원장님이랑 똑같이 사회복지 노인복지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같은 어떤 그 입장에서 이야기를 의논하듯이 나누는 거죠. 그래서 원장님이 앞으로는 좀 건강이, 인지가, 건강이나 신체 건강이나 인지가 좀 좋으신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이 할머니 표현에 따르면 유치하지 않은 그런 프로그램들도 좀 많이 개설을 하시도록 그렇게 얘기도 나눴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어르신은 저는 3등급만 해도 조금 이 어르신의 말을 어느 정도 좀 믿을 수 있었을 텐데 2등급이라는 거를 알게 된 후로는 아, 할머니가 조금 문제가 심각하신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집도 안 팔았는데 팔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 좋다고 계속 따라다녔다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이 할머니를 좋다고 따라다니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저는 조금 믿기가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요양시설에서 제가 이런 분들 몇 번 뵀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되게 따라다닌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할머니가 그 할아버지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좋아하시는데 안 받아주시는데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 할아버지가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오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일도 또 눈 뜨시면 할머니는 저 할아버지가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원래 반대인데. 그리고 모레도 또 눈 뜨면 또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맞는 생각이든 틀린 생각이든 그 생각을 반복을 하면 이게 굳어져요. 예, 그렇게 믿는 거예요. 이제 믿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니라고 알면서도 그렇게 생각했던 게 나중에는 그렇다라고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는 사실인데 굳어진 거면 상관없는데 틀린 사실인데 그게 굳어지면 그거를 우리가 또 망상이라고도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르신에 대해서는 조금 제 생각에는 나는 건강하고 똑똑하다라고 얘기를 하신 걸로 봐서 자존심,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신 어르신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자존심이 강한 어르신들은 그 자존감을 북돋워 줄 수 있는 인정해주는 듯한 그런 프로그램에 투입시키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쉽거나 너무 역할을 조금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조금 난이도 있는 프로그램을 이 어르신께 제공해드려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 쪽으로 많이 유도를 했고요. 어르신은 좀 자존감은 강하시나 외로움은 조금 큰 것 같아요. 앞서서 말씀드릴 때 딸이 바빠서 잘 못 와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외로움이 많이 크신 것 같아서 따님이 좀 많이 바쁘시지만 좀 지금보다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원장님이 연락을 취하시는 것도 말씀드렸고, 요양보호사나 어떤 직원분들이 말 한마디를 해도 어르신에게 조금 더 따뜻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도록. 그리고 아까 왜 할아버지가 따라다닌다는 말씀하셨는데 그게 아닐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게 거짓이라 해도 직원 입장에서는 이 할머니 대할 때 에이, 할아버지가 할머니 따라다닌 적 없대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관계 종결이에요. 할머니는 말씀을 계속 많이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인데 계속 말씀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필요해요. 그러려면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걸 우리가 그렇다라고 받아들여주는 게 필요한데, 그거를 우리가 상담 기법에서는 수용이라고 얘기를 해요.
상담 기법에서 얘기하는 수용은요, 그냥 받아들여 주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준다는 표현을 써요. 할머니 말이 엉터리여도 그대로 받아들여 주는 거. 할머니 행동이 엉뚱하고 이상한 행동이어도 그냥 그렇다고 받아들여 주는 거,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 할머니한테 필요한 건 인정해 주는 거. 할머니 그렇게 할아버지가 좋아하셔서 인기가 많아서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인정해 드리는 거. 그러면 할머니는 그에 따른 이야기를 또 막 풀어놓으세요. 그게 이 할머니한테는 치유예요. 그래서 그런 거 필요하고, 딸이 집을 팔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 나눠보실 수 있어요. 할머니 많이 속상하셨겠네요. 근데 이 할머니가 지금 바라는 건 집에 가서 내 집에서 살고 싶다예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얘기를 해드릴 필요가 있겠죠. 할머니 여기서 하는 프로그램, 이제 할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프로그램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 프로그램 잘 따라서 하시고 운동 프로그램도 열심히 따라 하시다 보면 지금보다 건강이 더 좋아지셔서 그때는 가족이든 뭐 따님이든 원장님이든 누가 봐도 할머니는 여기 시설에 있을 뿐이 아니에요. 집에 가셔서 충분히 혼자 사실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집으로 돌려보내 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시면 그 마음을 반영해서 여기 프로그램에 조금 더 열심히 동참을 하시다 보면 머지않은 시간 안에 할머니 집에 가셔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집에 가셔서 생활하시다가 혹시라도 연세가 드시면서 힘든 일이 생기시거나 몸에 붙인다 하면 그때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집으로 가셔서 할머니 조금씩 도와주실 수 있도록 또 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일단 할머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기 프로그램대로 우리가 잘 따라서 생활하시는 거 먼저 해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제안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할머니가 말씀하신 거 저한테 쫙 상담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에 상당 부분은 맞지 않는 사실이 아닌 얘기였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의 상담은 그게 맞다고 그렇다라고 받아들여 주면서 상담을 해줌으로써 할머니가 저희 말씀을 좀 따르도록, 또는 마음의 문을 더 열 수 있도록, 마음의 지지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상담으로 해드렸고요. 아마 저희가 다녀온 이후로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가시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미술이나 이런 프로그램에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모습을 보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 할머니, 요양시설에 계시는 할머니의 이야기였고요. 이 사례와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들었고요. 그 망상이라는 게 진짜 그 뭐 볼까요, 그거?
망상이 지금 궁금하신 거죠?
예.
이 망상은 아까도 조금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맞지 않는 사실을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망상에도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들어보셨을 텐데 과대망상, 피해망상, 도둑망상, 관계망상, 나열하자면 엄청 많아요. 아마 제일 많이 하시는 게 과대망상일 것 같은데 이 할머니가 갖고 계시는 망상이 약간 과대망상이에요. 뭐냐면 나는 대단한 존재다. 과장을 하는 거예요. 나는 굉장한 부자야. 나는 굉장히 똑똑해. 이 할머니 지금 2등급 받으셨는데 나는 굉장히 건강해. 이런 거 다 과대망상에 포함돼요. 과대망상이 굉장히 심한 분 중엔 이런 분도 계세요. 나는 신이다. 나는 거의 신급이야. 나는 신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내 말에 따라야 돼. 내가 하는 말은 곧 진리야. 과대망상이에요. 예. 그 다음에 도둑망상도 많이 아실 거예요. 도둑망상은, 과대망상은 과대망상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도둑망상은 단어보다는 내용을 아실 거예요. 치매 노인들이 누가 내 걸 훔쳐갔어. 이게 도둑망상이에요. 아닌데. 그러면 이제 요양보호사들은 그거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해요. 누가 내 물건을 훔쳐갔어. 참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면 할머니 훔쳐가긴 누가 훔쳐가요. 이러면 땡이에요. 안 되고, 아니면 할머니 여기 있네요 해도 그것도 틀린다. 어떻게 하냐면 같이 우리 한번 찾아봐요 할머니. 이게 정답이에요. 아유, 그거를 누가 가져갔을까? 우리 할머니 그거 좋아하시는 건데, 아유, 나쁜 사람이네. 할머니 저랑 같이 찾아보세요 하고 같이 찾아요. 실제로 찾는데 할머니들이 누가 훔쳐갔어라고 하는 그 물건은 할머니들이 애착을 느끼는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뭐 아무거나 누가 볼펜을 훔쳐갔어. 다른 날은 누가 지갑을 훔쳐갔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대지 않으시고요. 어르신이 평소에 애착을 느끼는 물건을 훔쳐갔다고 늘 얘기해요. 그러니까 같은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르신이 애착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그 물건은 소중히 다루세요, 어르신들이. 그래서 늘 놓는 곳에 놓으세요. 이렇게 귀하게 모셔둔다는 얘기죠. 그러면 할머니, 아우, 그거를 누가 그렇게 가져갔지? 할머니 저랑 같이 찾아보세요 하면서 할머니를 그쪽으로 유도하는 거예요. 이 요양보호사는 알아요. 할머니가 그걸 귀히 여기시기 때문에 늘 어디다가 담아두시는지 아니까 할머니가 그쪽으로 가실 수 있도록 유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종적인 발견은 요양보호사가 할머니 여기 있네요 하는 게 아니라 할머니가 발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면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거를 도둑망상이라고 해요.
치매하고 망상하고는 다릅니다. 다른데 치매 증상들 중에 왜 우울증이 있는 증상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 안에 망상 증상을 나타내는 분들도 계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치매와 망상은 종류가 다르지만 치매 증상 안에 망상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그 외에 피해 망상도 있게 되고요. 망상의 종류는 참 다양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할머니는 약간의 망상과 치매도 있으시고 몸도 그렇게 건강하시지는 않은 것 같아서 할머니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안들을 할머니하고 이야기 나누고 왔습니다. 저희가 이번 사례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노인 상담하는 기관들이요, 가만히 앉아서 상담을 요청하러 오시는 분들의 상담만 해드리지 않고 가끔씩은 시설을 방문해서 시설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혹시 궁금한 점은 없으신지, 마음을 나누고 싶은 건 없으신지 시설의 프로그램의 한 형태로 저희가 가서 몇 달마다 한번 가서 상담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또 진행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진행을 해보면 어르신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시는지를 볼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갔을 때 이 할머니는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해드렸고, 또 다른 할머니는 어제 집에 다녀오셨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집에 어떻게 다녀오셨어요? 혼자서요? 그랬더니 혼자 다녀오셨대요. 혼자 어떻게 갔다 오셨을까요? 그랬더니 집이 바로 요 앞이에요. 가까워요. 그래서 내가 그냥 휘딱 걸어갔다 왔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아우, 할머니 그 집에도 자주 다녀오시고 좋으시겠어요? 라고 이렇게 인정해드렸거든요. 그리고선 상담 마치고 이렇게 돌아 나오는데 보니까 할머니가 못 걸으시고 이렇게 기이세요. 그러니까 시설의 어르신들도 사실이 아닌 말씀을 하시기는 해도 그래도 가끔씩은 상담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앞으로 저희가 조금 더 부지런하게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편의 사례 함께 해보셨습니다. 80 넘으신 부모님이 자꾸 다투셔서 자녀들이 혹시 황혼이혼을 하시려나 아니면 안전상의 문제로 걱정하는 사례 우리가 이야기 나눠봤고요. 두 번째 사례는 시설에 계시는 할머니 사례 이야기 나눠봤는데, 나중에 혹시 지금 이 프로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부모님이 시설에 가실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가끔가다 찾아뵙죠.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찾아뵀을 때 부모님들이 이런 거 이런 거 싫어, 나는 이러이러해 라고 말씀하셨을 때 부모님들의 말만 100% 믿으시고 시설에다가 항의하시기보다는 이 말씀이 진짜일지 아닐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한 번쯤은 해주시면서, 그러나 부모님의 말씀은 따뜻하게 끝까지 들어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도 두 편의 사례 함께 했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사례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